고마해라, 고마해라 좀. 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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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자라. 자라. 자라, 가서 자라. 조금이 조심해래. 그 언니야가 제일 까칠한 언니야다. 니 벌써 두 번이나 맞았다, 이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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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저공 짱 박혀있던 거 어디서 찾아왔나, 저.
이거 사이즈 딱 맞네. 아이고, 저는. 애도 아이고, 애도 아이고, 까칠이. 아이고. 막내, 니 금방 들어왔다. 아휴, 저놈이 저 또 나가려고 저. 그래, 소심이. 괜찮아, 소심이. 아이고, 괜찮아. 괜찮아, 소심이, 이제. 나하고 이제 친해져야 돼, 소심이. 괜찮아, 그래. 아이고, 아야, 이제, 그래. 아야, 거 약 먹고 빨리 나수자. 그래, 아이고. 아이고. 그래, 그래. 아이고, 착하다. 아이고, 착하다, 소심이. 아이고, 그래. 그래, 괜찮아, 괜찮아. 아이고. 목에 힘 풀고, 아이고. 아이고. 까칠한 거 보니까 누리네. 누리 왔네. 비켜보시야. 막내, 나오면 안 돼, 막내. 응. 꼬리 빨리 들어와. 꼬리 들어오고, 또 누구 있노? 왜, 너희 밥 있다, 이놈아. 오늘 그만 놀아, 이제. 꼬리! 아유, 고사이도 나가붙네. 이쁘이. 그래, 그래, 이쁘이. 누리 안 왔나, 누리? 그래. 꼬리 이제 들어와, 빨리. 이제 해졌다. 아이고.
쪼꼬미 조심해. 좋냐? 신기하지, 니도. <laughs> 아이고, 이게. <laughs> 이제, 니도 되나, 이제. 힘들지, 그래. 혼자 놀기도 힘들지, 그래, 당연히. 아이고. 아이고. 예, 쪼꼬미 좀 줘요, 쪼꼬미. 자, 쪼꼬미, 가지놀아. 그 쪼꼬미. 막내 안 돼. 막내. 막내 안 돼. 까칠이. <laughs> 들어가지 마라, 이놈아.
조금만, 아니, 너 너무 겁없는 거 아이가. 까칠이 간식 먹는데 정신 팔려가지고. 아, 평상시 같으면 벌써 한 방에 날라갔을 건데, 이야. 겁도 없대, 이제, 조금이. 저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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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봐라. 저봐라, 이봐라. 언니, 얘 한 대 맞을 줄 알았다, 조금만. 어, 꼬리 형한테 해도 되는데. 까칠이한테 하면 안 돼. 언니한테 하면 안 돼. 아휴, 까칠이 언니야 무섭대. 아휴, 언니, 설마, 설마. 에이. 씻으러 가야 되겠어요. 이제 다 먹었네. 아이고, 누리, 누리 천천히 먹네. 그래, 니한테 맛있는 덩어리 줬대, 덩어리. 그거 다 물어.